네, 김혜련입니다. 네. 그리고 이 옷, 이 옷이 참 문제가 되는 게 이거를 해철이 오빠가 선물하셨어요. 네. Piece of My Wish라고 헤이 언니 이 집이 있습니다. 네. 십일 번가에 가서 저에게 선물하셨어요. 네. 근데 왜 이 옷을 본인이 선물한 것처럼 왜 이렇게 다른 분들에게 소문을 내시고 이상한 소리를 하시는지 저는 그 부분도 이해가 안 갑니다. 네. 저는 지혜건 씨나 그 김이브나 윤원희 씨를 저는 용서할 수가 없어요. 왜 있지도 않은 사실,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다니시는지. 네. 그것도 다른 사람이 본인이 사랑했던 사람 아닙니까? 네. 근데 그 사람 흉내를 내면서 이 년 동안 저를 속였던 사실도 용서가 안 됩니다. 네. 그리고 그 뭐 여러 가지 만남 사이트요. 일단은 본인이 자격증이 없으신 부분이잖아요. 아로마 테라피. 네. 음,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다른 사람에게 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. 네. 아로마 테라피 자격증이 없는데 어떻게 운영을 하십니까? 다른 사람에게 줄 수밖에 없죠. 컴퓨터 운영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네. 왜 컴퓨터 자격증도 없고 아로마 테라피 자격증도 없으시고 계속 신해철 씨 흉내를 내시면서 다니는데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럼 다른 사람에, 다른 사람에게 줄 수밖에 없죠.